무슨 일일까요? 자세히 보니 장난감처럼 보였던 물체, 다름 아닌 사람입니다. 현지 시각 십칠 일 인도 자르칸드 주도 란치에서 약 사십 킬로미터 떨어진 람가르 지구에서 야생 코끼리 떼가 날뛰어 단 몇 시간 만에 최소 네 명이 사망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영상 속 코끼리는 널브러진 시체를 이리저리 굴리며 무참하게 괴롭히는데요. 맥없이 흔들리는 시체를 여러 차례 뒤흔들더니 이내 육중한 발로 짓눌러버립니다. 남성은 그 자리에서 즉사했다고 합니다. 현지 목격자들의 증언에 따르면 인근 지역 주민들이 이들을 구경하기 위해 모여들었고 그중 일부가 사진을 찍기 위해 더 가까이 다가간 순간 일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이후 코끼리 떼의 연이은 공격, 밤까지 이어졌습니다. 늦은 밤 주택가로 향한 마흔두 마리로 추정되는 코끼리 떼에 혼란에 빠진 주민 두 명도 추가로 목숨을 잃었습니다. 현지인 중 한 명은 매체를 통해 코끼리 이동에 대한 정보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순찰도 이루어지지 않았고 주민들에게도 아무런 경고가 없었다며 당국의 대응을 비판했고 현재는 경찰이 해당 지역에 배치된 상황입니다. 영상을 접한 네티즌들은 경악했습니다. 코끼리 순한 줄만 알았는데 너무 충격적이다. 이유 없이 저럴 동물이 아닌데 먼저 자극한 듯하다. 셀카 찍으려다 이게 무슨 일이냐 등 충격을 감추지 못했습니다.